It's great to have you at the White House. And I just wanted to pass on word that Otto Warmbier has just passed away. He spent a year and a half in North Korea. A lot of bad things happened, but at least we got him home to be with his parents, where they were so happy to see him, even though he was in very tough condition, but he just passed away a little while ago. It's a brutal regime, and we'll be able to handle it.
네. 자, 웜비어 북한 여행 후에 심각한 뇌 손상을 입고 귀국한 미국 대학생이죠. 자, 북한에서 혼수 상태로 미국으로 돌아가서 그리고 결국 사망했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는데요. 미국 전체가 북한을 향한 아주 부글부글 끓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자, 이 소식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내 여론 굉장히 안 좋죠?
네, 미국 전역이 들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존 맥케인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 의장 위원장은 이날 성명을 통해서요. 김정은 정권이 웜비어가 김정은 북한 정권에 의해 살해당했다 이렇게 규정을 했고, 미국은 적대적 정권이 미국인을 살해하는 것을 용납할 수도 없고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도요, 웜비어의 사망에 북한의 책임이 있다고 밝혔다는 점에서 약간의 추가 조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미국 전역에서는요, 지금 웜비어 가족을 향한 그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은 잔인한 정권이다라고 규정을 했고 이에 대한 상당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했는데, 자, 이 대가 어떤 걸 추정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현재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미국의 대북 전략의 큰 틀에서는 압박과 이제 관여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압박이 지금 트럼프 정부가 구상하는 것보다 더 강하게 갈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인권 그 문제는 이미 국제사회에서 굉장히 그 비난 수위가 고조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국 정부가 가장 쉽게 취할 수 있는 당면한 검토가 가능한 조치에서는 일단 미국민들이 이제 북한 여행을 하지 못하도록 여행 금지 조치를 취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지금 현재 북한의 핵 미사일 문제로 인해서 북한을 다시 한번 이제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재지정하는 문제가 계속 현안으로 지금 남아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테러 지원국 재지정 문제가 더 심도 있게 검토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유엔 총회가 열리면 유엔 총회를 향해서 이제 상당한 그런 압박이 가해지고, 당면적으로 미 정부가 이제 EU라든가 또 이 호주, 일본 이런 그 강한 우방 국가들을 동원해서 양자 차원의 대북 제재를 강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사실 그런 제재 조치들은 이 미사일 발사 시험이나 아니면은 핵실험 뭐 이런 것들을 계속 강행할 때도 고려했던 그리고 준비하던 그런 제재 조치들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과 관련한 제재, 압박의 핵심 요지는 이제 핵미사일을 막는 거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집중돼 있다가 최근에 2, 3년 전부터 유엔에서 이제 인권 문제가 부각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핵미사일 문제 때문에 인권 문제가 잠시 소강 상태에 있는데 이 소강 상태에 있던 인권 문제가 다시 수면으로 정식으로 이제 부상했다.
네.
그래서 북한에 대한 압박과 제재의 가장 큰 두 축은 한편으로는 핵미사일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인권 문제가 정식으로 국제사회에 아주 뜨거운 이제 감자로 떠올랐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북한에서는 일단 웜비어의 사망 원인을 식중독, 뭐 정확히 말하면 보톨리누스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식중독에 의해서 몸이 좋지 않았고 그리고 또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서 혼수 상태에 빠졌다 이렇게 했는데 미국에서는 다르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웜비어는 심각한 뇌 손상에 따른 무반응 각성 상태였다. 그리고 식중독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게 미국 측 입장입니다. 사실 뭐 사망한 이후에 뭐 부검을 하면은 실제로 어떤 정확한 원인을 밝힐 수는 있을까요? 미국에서도?
그러니까 현재 이제 미국의 신시내티 주립대 병원에서 그동안에 일주일간 이제 계속 여러 가지 이제 검사를 해왔는데 현재까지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북한에서 주장하고 있는 식중독에 의한 사망은 아닌 것은 이제 확실해졌고 뇌 손상에 의했는데 이 뇌 손상이 무엇 때문에 일어났느냐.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구타에 의한, 고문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은 뭐 6개월간 지금 현재 1년 반 정도 구금된 상태에서 겪은 다양한 형태의 어떤 심리적 압박과 고문 이런 것 때문에 이러는지는 좀 더 미 의료 당국에서 정확한 검진이 나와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신정수 차장.
네.
지금 웜비어가 북한에 억류됐던 게 기간이 어느 정도죠? 1년 좀 넘은 기간이었었죠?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2016년 작년 1월부터 해서 올해 2017년 6월 20일까지요.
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한 18개월 정도 됩니다.
네.
18개월 정도 되는데 웜비어가 혼수 상태라는 것을 미국에 알린 거는 6월 초입니다.
아하.
거의 1년 동안 그 혼수 상태 식물인간으로 누워 있었는데 북한 당국이 전혀 알리지 않고 있다가 미국 정부와 가족에게 알린 게 6월 초에 북한과 미국이 그나마 북한이 접촉을 시작했을 때 겨우 한 데려오기 한 제가 알기로는 한 12일 전인가요?
네. 네. 네.
그쯤 알린 걸로 알려졌고요. 그 전까지 계속 누워 있었고 그리고 지금 뭐 조금 전에 분위기 전해주셨지만 미국 언론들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웜비어의 그 사망 소식을 전하면서 뭐 조금 전에 그 북한이 살해했다는 얘기를 하셨지만 맥케인 상원 의원 그 대선 후보로까지 거론됐던 사람은 김정은이 murder 살해했다 이렇게까지 지금 이 사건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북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당연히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궁금한 게요. 이겁니다.
그렇게 1년 동안 혼수 상태에 있던 웜비어를 북한이 미국으로 송환을 해줬지 않습니까? 그런데 혹시 북한이 웜비어가 지금 사망할 것 같으니까 사망하기 전에 얼른 빨리 보낸 게 아닌가. 왜냐하면 사망해서 보내면 훨씬 더 심각해질 거를 미리 예측을 한 거 아닐까요? 북한이라면?
바로 이제 그러한 북한의 의도를 의심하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미 언론에서 들끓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미 정계 지도자들까지 일제히 나서가지고 김정은에 대한 비판 수위를 높이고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제재를 이제 굉장히 신속하게 강구할 수밖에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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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작년 1월에 웜비어가 이제 구금되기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언론에 알려진 바로 의하면 그 웜비어 가족을 통해서 지금 언론에 알려지고 있는 바에 의하면 구금되고 나서 한 두세 달 후, 그러니까 1월에 구금돼가지고 한 3, 4월경부터 굉장히 이제 몸도 눕기 시작했다.
네. 네. 네.
사실상 혼수 상태에 빠진 거나 마찬가지였었는데 북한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 한 3개월 정도를 구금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지난 6월 13일 날 미 정부에 넘겨줄 때까지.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1년 동안을 미국을 안 달라게 하고 이 웜비어의 인격을 아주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손상시킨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임박했다는 징후가 북한 의료 당국에 의해서 그나마 판단이 났기 때문에 그 사망했다는 직접적인 책임을 면하려고 저렇게 급속하게 미국에 돌려보내준 거다.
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네.
하나만
없습니다.
네.
또 추가를 하면 미국 여론을 제가 좀 외신들을 보다 보니까 저 웜비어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대학생이잖아요.
94년생입니다.
네.
94년생.
20대.
22살밖에 안 된 미국의 정말 그냥 건강한 청년이 호기심에 포스터 한 장 뜯었거든요.
네.
그거 갖고 15년형을 때리고 혼수 상태로 사람을 저렇게 죽게 만들어서 온 거거든요.
네.
지금 미국 여론이 정말 들끓고 있다고 하는 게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미국이요. 뭐 글쎄요. 뭐 영화에서도 그렇게 묘사가 되기도 하고 알려져 있기로는 자국민이 해함을 당했을 때는 반드시 어떤 형식으로든 응징이나 보복을 하는 그런 정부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글쎄요. 트럼프 정부가 워낙 강경한 이 캐릭터이기 때문에 혹시 북한을 향해서 어떤 뭐 군사 제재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들을 진행할 가능성은 없는지 이런 부분도 많이 궁금해하거든요.
물론 이제 미 정부 내에서는 다양한 이제 압박 조치와 제재, 보복 이런 것이 논의되고 있을 겁니다.
네.
뭐 1순위, 2순위, 3순위 이래서 다양한 제재가 논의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이제 미국의 미국인이 정말 22살밖에 안 되는 미국인이 저렇게 사망했다. 이거는 참을 수 없는 미국 자존심이 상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트럼프의 돌출적인 행동에 의해서 굉장히 강압적인 어떤 군사 압박이 이루어질 수는 있지만은 그것이 직접 북한 당국, 즉 평양 지휘부를 향한 어떤 공격적인 형태로 나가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오늘 특별하게 저희가 모신 분 가운데 전 북한군 간호장교로 복무를 하셨던 이순실 씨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수용소에 직접 가보신 경험이 있다고요? 어느 정도 고된 생활을 하고 그 안에서 왜 끌려가셨던 건지 한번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짧게 얘기를 해주시죠.
예, 제가 그 수용소 생활은 아니지만 해산보위부, 그 다음에 사리원 집결소, 그 다음에 또 꼬제비 생활을 하면서 927 여관에 이렇게 여관이라는 것은 이렇게 다 잡아다가 가둬놓는 곳입니다.
네. 수용소 같은 곳이군요.
예, 수용소 같은 곳입니다. 이런 곳에서 살면서 보니까 정말 여김에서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냐면 무조건 들어오면 반죽음을 만듭니다. 우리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그냥 배고픈 사람들이 떠돌아다니다가 잡히거나 또 중국에 갔다 와 그 탈북했다가 잡혀온 사람들을 그렇게 때립니다. 근데 솔직한 말로 여김에서 그 이제 웜비어에 대해서 나왔을 때 나는 처음에 첫 장면을 보고 아무런 상처도 없고 맞은 자리도 없고 저렇게 비틀비틀거리면서 내 손상이 왔다고 할 때 나는 첫 번째로 찝은 게 저게 전기고문일 것이다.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직접적인 전기고문을 당하지 않았지만 물고문이나 구타나 심지어 잔등에는 낫으로 찍는 그런 별난 고문 다 받아봤습니다.
네네.
이제 전기고문은 솔직히 여자들한테는 적응이 안 됐었어요.
네.
우리가 들어가 있던 그 해산보위부만큼도 남자들한테만큼은 전기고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탈북자들을 보게 되면 그런 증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네네.
근데 그 전기고문을 해도 죽을 만하면 살려놓고 죽을 만하면 정말 찬물 끼얹어서 또 다시 살려놓고 흔적을 안 남깁니다.
네.
근데 저희 몸 상태도 보면 일체 손바닥부터 뒤에 머리카락도 그다음에 이 몸에 찔리거나 대거나 이런 상처 자국은 정말 물리적인 자극을 했을 때 우리가 이런 상처가 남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근데 저 웜비어 같은 사람은 정말 아무런 상처도 없이 그냥 말짱하게 그냥 뇌손상을 했다고 할 때 나는 전기고문이라고.
네. 아. 전기 고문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예, 그렇죠.
직접 수용소 생활을 해보신 이순실 씨의 의견이었습니다. 전기 고문으로 의심이 된다. 근데 수용소에 들어가면 글쎄요, 말씀하신 대로라면 아무 죄가 없는 상태로 끌려가더라도 그 안에서 무슨 강제 노역을 굉장히 많이 한다. 구타는 물론이고 강제 노역을 한다는데 그게 죽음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강도 높은 노역이라고요?
그렇죠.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거기에서는 그 잡혀왔다 해서 가만 앉혀놓고 벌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네.
거기에서 또 살 수 있게 부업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또 사회적으로 동원되는 제방뚝 공사도 나갑니다.
아하.
나가서 죄수들이 정말 소와 말처럼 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뭐 일이 힘들어서 죽었다는 사람은 없지만 굶어서 여기에서 영양실조로 죽는 사람은 많습니다.
네.
또 병들어 죽는 사람은 보게 되면 파라티푸스라는 그 병이 한때 예, 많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열병으로 죽은 사람들은 있지만 거기서 노역에 걸려서 진짜 노역에 힘들게 뭐 죽을 만큼 그렇게 고생을 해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먹는 것 때문에 솔직히 예, 거기서 많이 굶어 죽거나.
네네. 네. 지금 웜비어가 걸렸다고 북한이 발표한 식중독이 보톨리누스 증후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요. 그러니까 이 캔, 잘못 가공된 통조림 음료, 오래된 걸 잘못 먹거나 아니면 진공 상태로 가공은 됐는데 뭔가 잘못된 음식을 먹었을 때 걸리는 식중독이다라고 하는데 수용소 안에서는 어떤 음식을 먹습니까, 주로?
북한에서는요, 식중독으로 죽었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식중독균조차 거기면은 퍼질 일도 없이 먹을 거이 없어서 죽지.
아하.
예, 솔직한 말로 그 수용소에서나 감옥에서 죽었다는 사람들 보면 식중독 걸려서 죽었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옆에서 뱀이나 쥐, 지렁이까지 다 잡아먹고 정말 우리 그 죄인들한테 죄수들한테 공급되는 식량은 뭐냐면 썩은 강냉입니다.
아하.
썩은 강냉이 그것도 식중독에 걸리지 않게 거기서 소다를 넣고 삶아서 줍니다.
아하. 소다요?
예, 소다를 빵 만드는 그 원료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그 소다를 넣고 식중독 걸릴까봐 그렇게 자기네가 방조해서 다 도와줘서 그렇게 먹고 사는데 무슨 식중독이겠습니까?
아하.
썩은 거 먹어도 식중독 안 걸립니다.
네. 그럼 이순실 씨 같은 경우에는 아마 거기 수용소 생활을 할 때 외국인도 보셨나요? 웜비어 같이 저렇게 외국인 관광객으로 잡혀오는 사람들도 같이 있나요? 수용소에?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우선 외국인들은 국가보위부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예, 국가보위부에서 따로 관리하면서 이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은 따로 없고 일반인 교도소와 똑같이 취급을 합니다.
아, 따로 관리하는군요.
근데 거기 들어와서 외국인들은 또 다시 다른 감방에 들어가 있고 외부와 접촉이 끊어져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우리가 직접 볼 수 있었던 외국인이라고 하면 조선족, 중국인들이 밀수나 마약 밀수나 예, 그런 밀수하는 사람들은 같이 우리가 이렇게 한 방에서 있을 정도로 그렇게 풀어놨었습니다.
네네. 그러면 거기에 수용소에 잡혀오는 외국인들은 글쎄요, 웜비어 같은 경우에는 선전물, 그러니까 포스터를 기념으로 떼어가려다가 저렇게 됐는데 그 수용소에 잡혀오는 외국인들은 무슨 죄로 주로 옵니까? 아까 조선족들은 뭐 밀수나 밀매 뭐 이런 것 때문에 온다고 그랬는데.
예. 예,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되면, 예, 한국에, 북한에 들어와서 김일성 동상 앞에서 인사를 시켰는데 인사를 안 하거나, 체제 거부를 하거나, 그 다음에, 또 거기다 삿대질을 하거나, 뭐 아무런 이유도 없는 겁니다.
아.
그 사람들은 당연히 그 북한 체제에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한마디라도 무슨 나라가 이래? 이렇게 말해도 거긴 죄가 됩니다.
아니, 근데 외국인들이 그 관광을 와서 인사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걸 판단을 못 할 거 아닙니까? 가이드들이 뭐 미리 얘기를 해주긴 하나요?
다 그런 것이 처음부터 순서가 되어 있는데 직접 그 동상 앞에 나와서 뭐 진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다시 귀국을 시키거나 교환 도수를 넘었을 때는 무조건 예, 이런 법적 제재를 받습니다.
지금 웜비어 같은 경우에 전기 고문이 의심된다고 이순실 씨 개인적인 일단 의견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까 수용소 들어오는 그 내국인들은 무조건 폭행이 가해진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외국인들도 수용소에 오는 외국인들도 들어오면 무조건 폭행을 가합니까?
그거는 안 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감옥에 들어오게 되면 일단 절반은 그냥 죽여버립니다.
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반항을 하거나 이런 데 대해서는 용서를 하지 않으며 또 외국인이라고 여기서 더 봐주거나 이럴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
저는.
네.
자, 일단 북한은요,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을 억류하는 경우에는 협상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한 목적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북한에 억류돼 있는 외국인들, 미국인 3명이 더 있고요, 캐나다인도 1명이 더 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북한에서는 이런 협상을 어떤 식으로 제안하고 어떤 걸 요구를 합니까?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을 송환해주는 목적, 그 대가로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이제 우연히 또 이제 북한 입장에서 의도적으로 억류하고 있는 국가는 주로 외교 관계가 없는 나라, 자기네하고 민감한 나라들인데 주로 한국, 미국 이쪽에 있는 국적의 사람들이 인질로 잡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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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불행하게도 미국이라든가 우리 또 한국도 마찬가지고 캐나다라든가 지금 말씀하신 이런 나라들은 이제 북한 당국의 대사관을 갖고 있지 않아요.
네.
외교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있는 상주하는, 평양에 상주하고 있는 어느 특정 국가를 자기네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대표적으로 협상할 수 있는 나라를 지정해 주거든요.
네. 네. 네.
그것이 현재 이제 스웨덴입니다.
네네.
그래서 스웨덴하고 북한 당국과 협상을 하게 되는데 그 협상 창구를 통해서 북한이 이제 어떤 특정한 요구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 이제 미국과 북한 간의 가장 큰 장애물은 북한이 보기에 뭐냐?
아하. 네.
한미 군사훈련을 안 하는 거예요.
네네.
그 다음에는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미북 간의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북한의 핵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미국하고 북한하고 정부 당국 간에 공식적으로 협상을 하자.
네.
이것이 북한 당국의 최대의 외교 목표거든요.
네네.
이런 목표를 내걸고 스웨덴하고 일단 협상을 하면 스웨덴이 그런 메시지를 미국에 전달하는 것이죠.
네. 아하.
간접적인 협상의 틀을 가지고 운영해 나가고 막바지 단계에서 이제 인질 협상이 타결 국면에 이르면 그냥 인질을 데리고 나오는 것으로 북한의 어떤 당국 책임자가 가서 마지막 협상을 하는 것이 통상적인 미 북한 간의 인질 협상의 어떤 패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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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직접 미국과 접촉하는 건 아니고 중간에 스웨덴이라는 중립적인 그런 나라를 통해서 그렇게 협상을 진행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나라들을 이제 외교적으로 이익 대표부 역할을 하는 나라라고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북한에서 이제 망명하는 사람들의 경우, 정치적인 망명을 하는 사람들도 스웨덴이라든가 이런 나라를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한다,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들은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그런 국가들의 역할이 중요하군요. 알겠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요, 웜비어 사망 소식을 접하고 이 웜비어의 가족들에게 조전을 보냈습니다. 먼저 청와대 대변인의 브리핑 내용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웜비어 군의 사망 소식에 안타까움을 표하고 가족과 친지들에게 심심한 조의와 위로의 말씀을 전할 예정입니다. 문 대통령은 어제 한 외신과의 인터뷰에서도 무엇보다 북한이 웜비어 군의 상태가 나빠진 즉시 가족에게 사실을 알리고 최선의 치료를 받게 했어야 할 인도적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는지 의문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또한 북한이 인류의 보편적 규범과 가치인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대단히 개탄스럽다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아직도 우리 국민과 미국 시민들을 억류하고 있는데 속히 이들을 가족들에게 돌려보내야 할 것이며 정부는 이를 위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심 차장, 이 조전이라는 것, 어느 나라에 조전을 보내는 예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조전은 어떤 식으로 어떻게 보내는 겁니까? 누가 전달하는 겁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의 일반 시민에게 조전을 보내는 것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웜비어 사건이 미치는 미국 내의 어떤 그런 아주 들끓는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한 8일 있으면 이제 미국에 가서 정상회담을 해야 되는데 문 대통령 입장에서도 의식을 안 할 수 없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대통령이 인권 변호사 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가져왔기 때문에 특별히 보냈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쨌든 우리 외교부에서 조전을 정중히 준비를 해서 미국 대사관에 전달을 해서 미국에 있는 웜비어 가족에게 전달을 하는 그런 루트를 거칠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 웜비어 사건에 대해서 조전도 보내고 그리고 위로를 하고 또 석방을 같이 함께 요청했던 이런 대응은 잘 한 것으로 보이죠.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사드 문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가시밭길을 걷고 있다.
그렇죠.
이런 것이 미국 내 여론 중에 상당히 광범위하게 퍼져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특히 이제 인권 문제를 가지고서는 우리가 과거에 참여정부 시절에 인권 관련 결의안에 우리가 뭐 기권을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됐느냐 이게 논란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유엔 인권결의안. 네.
그렇기 때문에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인류 보편적 가치로서 현 정부도 계속 존중해 나가겠다.
네. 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해가지고 한미 정상회담의 분위기를 좀 더 나은 분위기로 만들어가려는 우리 정부의 각별한 노력의 의지 표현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